틱톡커 분들 중 공사의 이상형을 찾아라!
찾아라!
아, 바로 이상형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얼굴 두 개의 유진 대 윤요미님.
이게 솔직하게 이해되잖아.
어, 그지, 그지, 그지.
둘 다 내 이상형은 아니야.
눌러줘. 아, 진짜로?
음, 그래도 그래도 그 윤요미.
오케이. 그래도 둘 중 한 분. 어, 해롱이님 대, 어, 늘가람이 미레다님.
아, 이거는 이 퓨처님.
아, 오케이. 퓨처.
퓨처.
어, 영어를 생각보다 하네?
또 나 유학 갔다 와가지고 저기 필리핀.
어, 어디로? 아, 필리핀? 어, Salamat po. 아, 서야님 대 김낭리님.
어, 이분은 이쁘신데?
김낭리님?
어, 근데 점이 있으시네?
어, 잠깐만. 어, 아.
어, 그 미간에 스페이스를 한 다섯 번 정도 하신 것 같은데 그래도 김양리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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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번엔 김여빈님 대 알하님.
아, 나는 이분.
어, 왜, 왜, 어떤 점에서?
그러니까 왜냐면 이분은 이 속눈썹이 너무 이게 말아 올린 것 같아.
음. 음. 무슨, 무슨 말.
아, 너무 말아 올렸어.
아, 오케이. 속눈썹을 너무 많이 올렸다.
음, 어, 너무 많이 올렸어.
어. 쿠로님 대 엘 언니님.
에, 에런니?
어, 이분은 나 알아요. 엄청 옛날에.
이게 이분 엄청 유명하신 분.
어, 그치, 그치. 어, 어.
쿠로 이분도 유명한 사람인데?
어, 어디서 유명한? 나 솔직히 잘 몰라가지고.
틱톡에서 본 것 같은데 나도?
아, 진짜? 아.
근데 난 그래 이분.
엘 언니님?
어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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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런니.
어, 좋습니다. 자, 자, 팔 강으로 갈게.
A few moments later.
자, 마지막 결승전. 어, 김여빈님 대 김낭리님.
최종 선택 여빈님.
아, 최종 선택은 김여빈님.
여빈님.